에스더 찬양대 감사합니다. 뒤에서 볼 때는 사실 잘 몰랐는데 나와서 한 분 한 분의 얼굴을 보니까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또 특별히 저희 아내가 있어서 <laughs> 많이 아름답습니다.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치유자입니다. 한 주간 내일의 결박을 풀어라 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주일 본문 말씀인 신명기서 1장 29절에서 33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안고 가시고 또 도우시고 또 대신하여 싸우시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불신앙하고 여전히 불치병과 그 불가능의 상태 가운데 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한 주간 우리 자신과 우리 관계된 모든 현장에 그 내일의 결박을 푸시겠다 우리에게 말씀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현실은 여전히 문제와 어려움이 눈앞을 가리고 또 그 속에서 우리 과거의 옛 상처가 또 오늘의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고 불신앙을 선택하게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올가매는 그 모든 결박을 푸셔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살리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구약성경 호세아서를 보면요, 호세아서 11장 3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걸음을 가르치시고 또 이스라엘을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고 그들을 살리고 있는데도 그럼에도 그들은 알지 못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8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치료는 고치는 것이지만 치유는 살리는 것입니다. 살리는 것에는 절대 포기가 없습니다. 끝까지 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사람의 능력으로는 누군가를 끝까지 기다리거나 끝까지 살릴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끝까지 살리시고 끝까지 기다리시고 끝까지 도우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1번입니다.
치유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어제, 또 우리의 모든 또 실수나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안고 지금까지 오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여전히 나 물질, 성공 중심 가운데 잡혀있는 나를, 또 그 속에서 사단이 가져다주는 운명과 갈대아와 애굽에 묶여서 그대로 노예되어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온전한 치유와 온전한 해방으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죄인 된 우리를 절대 상해하지 않으시고 그대로 건지셨습니다. 제가 이번 주부터 유소년국 임명을 받아서 아이들과 이렇게 사역을 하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아이들에게 잘 설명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아이들 한 명 한 명 만나서 이렇게 물어봤어요. 만약에 지금 네가 입고 있는 옷에 불이 막 붙었어. 막 불이 붙었는데 전도사님이 딱 앞에 마주보고 있는데 괜찮아? <laughs> 도와줄까? 이렇게 물어보면 맞아요? 틀려요? 물어보니까 애들이 고민하더니 아니에요. 이렇게 고개 이렇게 젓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말해줬냐면, 제가 되게 실감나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해주려고 하는데 제가 말을 지금은 이렇게 표준어를 나름대로 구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편하게 뭔가 반말을 하거나 다급하게 말하면 이 사투리가 튀어나옵니다. 이 전주 사투리가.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그럼 전도사님이 지금 이 친구가 불에 붙어 있는데 전도사님 그럼 말도 하지 않고 바로 화장실로 뛰어갖고 그 다라이에다가 물을 콸콸콸콸콸 차가지고 그 물을 갖고 와갖고 너의 몸에 찌그러 버릴 거야, 이렇게 말했거든요. <laughs> 아이들이 뻥 쪄갖고 놀래더라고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잡히고 묶인 우리를 전혀 우리와 상의하지 않으시고 곧바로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하시고 보내셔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해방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안고 오셔서 우리의 오늘을 도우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광야로 올 때 낮은 덥고 밤은 춥지 않습니까? 정확하게 낮에는 서늘한 그늘을 줄 수 있는 구름 기둥으로, 또 밤에는 불 기둥으로 정확하게 모든 필요를 채워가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속에 있던 우리의 모든 각인 뿌리 체질을, 애굽에 각인되어 있던 우리의 모든 각인을 하나님의 정확한 말씀으로 치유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도로 우리의 모든 광야 뿌리를 완벽하게 고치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나의 성공, 나의 유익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혼 살리는 전도를 위해 사는 체질로 하나님께서 바꿔주셨습니다. 제가 아내하고 이제 핸드폰을 이렇게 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그 연락처 시스템이 이제 구글로 연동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아내의 연락처에도 제 구글 계정을 넣었고 제 연락처도 구글 계정을 넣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제가 연락처를 수정하면 아내 연락처도 같이 수정됩니다. 근데 예전에 광야야 고맙다라는 말씀이 선포될 때가 있었잖아요. 제가 그래서 그 말씀을 곧바로 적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 애굽 광야 가나안이 제가 생각해보니까 저희 부모님 같은 겁니다. 제가 그래서 저희 아버지 연락처 이름을 애굽으로 바꾸고 <laughs> 어머니를 광야, 제 동생을 가나안이라고 제가 저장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좀 시간이 지나는데 어느 아내가 그러는 거예요. 광야한테 전화가 왔다고. <laughs> 받아보니까 시어머니더랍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각인 뿌리 체질을 완벽하게 고치시고 치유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가 싸울 필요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우리의 모든 대적을 싸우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지역의 망대를 세우고 또 나라와 세계를 살리는 나라 망대를 세우고 또 이 시대와 후대를 살리는 후대 망대를 세우게 하십니다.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을 보면요, 예레미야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또 안 믿고 하나님을 놓쳐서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니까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러면 안 된다, 다시 여호와께 돌아가야 된다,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멸망과 포로와도 재앙이 닥칠 것이다, 이 말을 선포하는데 사람들이 듣지 않는 겁니다. 들을 때마다 오히려 조롱을 하는 겁니다. 저것이 오히려 방해한다고, 매국노라고 막 손가락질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안 되겠다, 하나님 저 말씀 선포 안 하겠습니다. 저 복음 안 전하겠습니다. 제가 가봤자 조롱거리 되고 웃음거리밖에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고백하는 예레미야가 9절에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내가 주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다시는 전하지 않겠다고 해도 내 마음이 다시 불붙는 것 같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골수에 사무치니 내가 답답하여 견딜 수가 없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지 않는 저들에게 우리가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고 치유하고 살리려고 도우려고 다가가도 그들이 듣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포기하면은 그 현장을 살릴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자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자로 보내셔서 그 현장에 아무도 살릴 수 없는, 아무도 살리지 않는 그 현장에 나를 통해서 복음을 전해서 그 현장을 살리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자로 부르셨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산을 옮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전제 조건은 산은 못 옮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능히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현장을 치유하고 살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현장을 치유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칼빈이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는 금성철벽을 쌓는 것처럼 안전한 것이다. 누가 기도로 치유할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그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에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너희가 받으리라. 그래서 성령 내주가 기도 응답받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정확히 믿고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절대 조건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모든 것을 치유하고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기도할 때 무엇이 변화되냐면 우리의 개인이 변화됩니다. 개인화입니다. 제가 비대면으로 한 번씩 이제 연락하는 어떤 자매가 있는데 직장에서 인간관계의 그 갈등을 좀 많이 겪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가 말씀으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주고받다가 이렇게 말해줬습니다. 이제는 점심시간에 같이 밥 먹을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해줬어요. 자매님, 그럼 점심시간에 하루 한 번 하나님께 한번 집중해 보시라고. 하나님께 한번 개인 예배를 드려보시라고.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하나님께 예배할 때 그 현장의 역사는 흑암이 무너지고 정말 무엇이 문제이고 무엇이 문제가 아닌지 정확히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할 때요, 다른 것이 변화되기 이전에 일단 우리 자신의 영적인 상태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루 한 번의 기도 시간, 하루 세 번의 아침, 낮, 밤의 기도 시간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될 때 우리 자신이 살아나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현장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현장에 어떠한 눈에 보이는 기적과 이사가 있어야 뭔가 변화, 뭔가 현장의 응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시편 139편 1절에서 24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절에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9절부터 10절에는요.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니이다. 하나님께서 내가 있는 그 현장을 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있는 그 현장에 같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현장화의 가장 큰 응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있는 그 현장에 아시는 것, 그 현장에 함께 하시는 것, 그 함께 하심을 내가 보는 것. 하나님께서 내 자신의 그 기도의 응답으로 말미암아 개인화와 현장화의 응답을 주십니다. 그래서요, 교회화까지 나와 현장을 하나님께서 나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로 변화시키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히브리서 4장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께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모든 현장에 교회의 축복을 주시면서요, 또 나아가 그렇기 때문에 교회와 예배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 응답으로 인해서요, 응답받을 때 비밀이 있습니다. 이제 실제 기도 응답을 받는 비밀입니다. 바로 성령께서 치유하시도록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이 기록된 성경의 말씀, 그 말씀을 가지고 강단에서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그 말씀이 우리에게 붙잡힌 말씀이 되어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성취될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 시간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주간 삶을 살면서 우리의 질문을 가지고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정확히 말씀을 따라 응답을 주시고 깨달음을 주십니다. 그 말씀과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회와 기능과 또 가정과 개인에 맞는 하나님의 정확한 말씀과 CVDIP를 주십니다. 그래서 그 응답을 따라 우리가 이 모든 응답을 누리고 있을 때요, 하나님의 정확한 구원 계획을 보며 우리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십니다. 그 만남을 통해 살리는 응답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쓸 수 있는 단어가 절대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풀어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치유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치유하실 수밖에 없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치유하실 것을 믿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절대 치유자로 인도받아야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응답을 누리려면 이 응답이 성취되고 응답 누려질 나에게 맡기신 한 지역과 한 나라와 한 시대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아야 됩니다. 먼저 한 지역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집중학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여름 수련회를 통해 주셨던 인생 메시지 미션 전도를 그것을 붙잡고 누릴 때 어떻게 with의 축복을 누리는지 앞에 세우신 간증자들, 강사분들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실제 역사받고 응답받고 그 누리는 그 모델의 응답을 함께 누리고 싶도록, 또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인도하십니다. 또 이번에도 10월 8일부터 또 새롭게 시작되거든요. 또 많은 분들이 또 이 집중학교의 응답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심방입니다. 여름 수련회 때 주셨던 인생 메시지 미션 그 전도가 각자 각자에게 주시는 구체적인 말씀과 메시지와 미션과 전도로 붙잡아지는 시간이 추계 심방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 담고 또 이미 순서가 또 이미 또 인도 받으셨던 분들도 계시겠는데요. 주셨던 그 말씀, 그 구체적인 말씀을 붙잡고 더욱더 집중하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번에 추수감사절 영혼 추수 캠프 삼시세끼 두고요. 하루 3번 우리가 그 메시지와 미션과 전도를 붙잡고 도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에 예비하신 불신 영혼들, 그 대상자들을 만나게 하시고 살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살고 있는 한 지역을 하나님께서 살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우리가 마음 담고 이 응답에 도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과 우리 관계된 모든 현장을 치유하시고 살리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나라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 지역을 살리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의 말씀이 나를 넘어서 땅 끝까지 증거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선교는 필수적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자신들이 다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대신에 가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마음에 담고 늘 기도하고 또 후원하고 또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원래는 우리가 가야 되는 현장인데 보내신 선교사님들이 그 현장에 대신 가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237 나라 5천 종족 가운데 한 나라를 내 마음에 정하는 것입니다. 사실 저도 아직 한 나라를 뭔가 딱 특정하기가 좀 쉽진 않더라고요. 제가 이건 좀 미신적인 건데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가 한번 여권을 잃어버린 적이 있었거든요. <laughs> 당장 가야 되는데 근데 그 여권을 제발 하나님 좀 찾게 해주시면은 제가 그 나라에 뼈를 묻겠습니다. <laughs> 이런 기도를 했었어요. 근데 바로 취소했습니다. <laughs> 심각하겠더라고요. 다행히 하나님께서 여권을 찾아주셨습니다. <laughs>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마음 담게 하실 그 나라가 어디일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한 지역과 한 나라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게 하셔서 절대 치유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시대입니다. 우리가 지금 내일부터 명절 캠프 기간입니다. 사실 오늘도 다 연결되어 있죠. 명절을 통해 결국에 가장 누려야 할 응답은 우리의 가정과 가문이 살아나는 것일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결혼을 하고 분가를 하다 보니까 좀 보이고 정리되는 것들이 뭐냐면 정말 유소년 시기 때가 마지막 기회인 것 같더라고요. 명절 때 보면요, 초등학생 때까지는 다 모입니다. 근데 이 중학생쯤부터 넘어가면은 잘 안 모여요. 타당한 또 명분들이 있거든요. 시험 기간이에요. 가기 쉽지 않습니다.
그분들이 물론 집에서 혼자 있을 때 공부를 하셨으리라 믿습니다. <laughs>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유소년 시기가 마지막 기회거든요. 그런 친척들, 조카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얼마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 결혼하고 분가하고 공통조상이 돌아가시면 진짜 아예 생판 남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오씨지 않습니까? 여기 오광영 안수 집사님 계신데 아마 공통조상 쭉 올라가다 보면은 어딘가는 형제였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 시기를 넘어가면은 생판 이제 뭐 남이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집사님. <laughs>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절 때 만날 수 있는 이 기회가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가정과 가문이 살아날 수 있도록 한 시대를 두고 또 후대입니다. 결국 우리 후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복음 엘리트, 복음 성공자, 복음 대통령, 복음 노벨인의 응답을 얻게 하셔서 결국 이 민족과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살리실 줄 믿습니다. 그 응답을 두고 이 복음 인재를 키울 수 있는 그루 어린이집과 헌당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 담고 더 도전하고 기도하면서 인도받아야겠습니다. 마지막 결론으로 이번 명절에 복음을 전하려고 하실 수도 있고 또 전에 전했다가 혹시 낙심했을 수도 있고요. 또 저처럼 복음은 다들 받았는데 이 각인 뿌리 체질을 보고 낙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치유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살리는 것입니다. 이번 주간에 하나님께서 나를 안으시고 도우시고 싸우셨던 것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께서 안으시고 도우시고 싸우실 수 있도록, 살리시고 치유하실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내일의 결박을 풀고 치유자로 가정과 가문과 모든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